반갑습니다. 장종료 시장점검입니다. 예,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예, 최근에 계속 녹화를 못했는데, 예, 외근이 많아가지고 녹화를 못했습니다. 예, 그래도 그 사이에 성과도 있고 나름 알차게 보냈는데, 예, 문제는 이제 시장을 계속 예전처럼 보지 못하다 보니까 <laughs> 점점 뭔가 좀 떨어지고 있는 느낌? 예, 감이 떨어지고 있는 느낌인데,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 감각이 반대로 가니까 감이 떨어지면 좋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닥 좋은 것도 없고, 예, 그냥 뭔가 수준만 낮아지는 느낌이라서 조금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일 중에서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완전히 해소를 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두 가지가 남아 있는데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는 태양광이니까 예, 재밌게 하면 되는 거고, 예, 나머지 하나는 이제 <clears throat> 지에스랑 관련된 일인데, 이 대기업들을 겪어보니까 주식시장에서도 그랬습니다. 엘지가 하는 행태가 참 별로였는데, 조금 이해를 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계속 일을 겪다 보니까 재판을 하다 보면 억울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피해를 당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또 겪어보니까 대기업들에 대한 치를 뜨는 사람들이 있는 것도 이해도 한편으로는 가고, 그런 걸 많이 겪을수록 이제 점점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요렇게 되는 것 같은데, 예전에는 이랬다면, 깎여 나가는 것 같은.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조금 요즘 들어서 생각하는 게 뭐냐면, 제가 예전에 처음에 엔에이치 투자증권으로 주식 이 커뮤니티를 처음에 만들었는데, 그때만 해도 농협이라는 조직이 선진화되고 개선이 될 것이다, 이런 순진한 생각으로 그걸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도 보면 그때랑 다를 게 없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 사회 체제라는 것도 그렇습니다. 너무 일방적으로 어떤 집단이 혜택을 받게 되면 결국은 나머지는 체제에 동의를 할 수 없으니까 그 체제가 무너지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또 변화가 생기는 게 되는데, 나름 이제 우리 역사를 보면 다른 나라들보다는 그 존속 기간이 깁니다. 그러니까 순한 사람들이 많다, 체제에 순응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고, 일종의 노예로 살아도 그냥 거기에 만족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그래도 그 정도가 심해지면 이제 더 이상 견디지 못하게 되는 부분들이 생기게 됩니다. 지금 이제 고령화 때문에 그런 많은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일본같이 미국을 위협할 정도로 경제가 컸던 나라도 30년 동안 불황이었는데, 근데 이 30년 동안 불황을 겪은 나라가 없습니다. 그래서 왜 도대체 이런 30년 동안 장기 불황이냐라고 했는데, 거품이 꺼진 거 하나하고 고령화 하나, 요 두 가지가 유력한 이유다. 근데 우리는 이 두 가지에다가 일본보다 훨씬 경제 체력이 나쁘고 내수 시장만으로 돌아갈 수 없는 그런 수출 의존적인 그런 구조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과연 이 고령화를 버틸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한 그런 문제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주식 투자도 굉장히 부정적으로 갈 수밖에 없고, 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아파트가 전멸일 겁니다. 이미 이제 그 귀촌 향도, 아니 귀촌 향도가 아니지. <laughs> 아니, 용어도 생각이 안 나는데 이촌 향도 <laughs> 아니 맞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농촌을 떠나서 도시로 사람들이 몰려가면서 이 농촌 지역이, 말씀드렸지만 제 고향이 20년 동안 아파트 가격이 안 올랐습니다. 그런 것처럼, 사실 그게 정상이긴 하지만, 그런 것처럼 이제 이 도시 지역의 혜택을 보고 농촌 지역이 죽었다면 지금 이제 수도권 집중으로 인해서 수도권 외 지역이 이제 죽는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되고, 마지막으로 이제 수도권이 죽게 될 것인데, 요 어떤 구조에서 볼 수 있는 건 앞으로 투자도 굉장히 한정적일 것이고, 그 한정적이면 환금성이 떨어지니까 더 한정적이고 악순환이 되풀이되는, 즉 자산 효과 자체가 없는 사회가 될 것이다. 이 자산 효과가 없으면 사실상 불로소득이 없다는 거니까, 그럼 노동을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또 노동도 거부하는 계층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그 자리는 외국인이 차지할 것인데, 그렇게 이제 먹고 사는 시간이, 버티는 시간들이 지나다 보면 결국은 한번 뒤집어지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국내 자산 투자는 사실상 할 게 거의 없다. 주식도 외국인 투자자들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이것 때문에 정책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정책을 내놔도 외국인이 혜택을 보고 대주주가 혜택을 보기 때문에 정책의 어떤 낙수 효과가 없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만약에 100% 지분을 갖고 있다. 근데 증시 부양책을 해서 이 사람들이 다 돈을 번다. 이렇게 돼서 수익을 얻게 되고 그 수익이 소비로 연결이 되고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 이러면 주식 부양책이 나올 겁니다. 근데 부양책을 써봤자 외국인 배만 부르고 대주주 배만 부르고, 배당을 늘리려고 압박을 해봤자 배당을 받는 외국인하고 대주주만 좋고, 세제 혜택 줘봤자 걔네들만 좋고. 그럼 걔네들이 그 얻는 이익을 가지고 재투자를 해서 요 일반 서민들을 고용을 해서 경제 활성화에 도움을 주느냐? 안 합니다. 왜냐하면 외국에 투자하는 게 훨씬 효과가 좋으니까. 저라도 그럴 수밖에 없는 거라서 그걸 욕하는 게 아니라 구조가 그렇게 되기 때문에 주식시장의 정책은 나오기 힘들다. 부양책이 나오기 힘든 상태에서 뭘 기대할 수 있을 것이냐. 싼 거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싼 거 사도 언제 올라갈지도 모르고 또 더 싸질 수도 있고 매력이 없습니다. 특히 재미가 없습니다. 이런 투자는. 하지만 우리 시장에서 이 싼 거 주워가는 거 이거 외에는 없고, 그러면 싼 게 더 싸질 때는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초반에 돈을 다 투자를 했을 때는 꼼짝없이 물리는 거니까 이건 나눠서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 근데 돈을 갖고 있으면서 나눠서 투자할 수 있는 사람은 제가 알기로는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제로 나눠서 살 수 있는 방법이 태양광밖에 없더라. 이렇게 해서 태양광을 하게 되는 거, 결국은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고, 앞으로 펼쳐질 일본의 장기 불황보다 훨씬 더 심한 우리 자산시장에서 유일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이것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해외 투자하면 되지. 해외 투자도 정부가 막으면 그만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환율 안정 효과라든지 여러 가지 효과로 인해서 해외 투자를 허용을 하고 있지만 정부가 막으면 그만인 거라서, 아니면 해외 투자에 세금을 50% 매긴다든지, 이게 불안정한 겁니다. 이게 상식적인 수준에서 딱 정해진 게 아니니까. 그렇기 때문에 국내 투자를 놓고 봤을 때 부동산도 이미 수도권 외에는 다 죽었고 앞으로도 살아날 것 같지도 않고, 이미 2015년에 아니 2008년에 끝났어야 되는 겁니다. 2007년 이후에 집값이 계속 죽어 있다가 2015년에 정부가 미친 발표를 하면서 그때 제가 그걸 그때 많이 욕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대로 갔으면 훨씬 나았을 건데, 저때 주식, 아니, <coughs> 저때 부동산 부양책을 써서 그 후유증이 그 다음 층 정권까지 가면서 2021년에 거품을 만들고 죽는 이거의 시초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2015년의 정책이 계속 그냥 유지를 하는 거였다면 훨씬 좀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인데, 이미 이제 망가질 대로 망가져서 찾기도 어렵고 출생률이 0.7, 0.6까지 떨어진 것은 현상이라기보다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렇게 된 거다. 그럼 그 문제가 뭐냐, 다양하게 있을 건데, 그러면 적게 나와서 문제가 아니라 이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적게 낳는 거다. 그 수준에 맞게 이제 가게 되는 겁니다. 인구도 고령화로 인해서 한 4천만 명 정도로 쪼그라들 것이고, 4천만 명이 이미 오를 대로 오르는 가격을 떠받칠 수 있느냐? 경제활동 인구가 줄어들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결국은 큰 틀에서 부동산 가격이고 주식이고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다. 그나마 주식은 외국인이 사고 있으니까 기업들이 해외에서 돈만 잘 벌면 되는데, 그 해외에서 돈 잘 버는 기반도 국내에서 안정적으로 고마진을 주는 <clears throat> 국내에서 거의 독점적으로 수익을 얻는 국내 시장이 있고, 그리고 시키는 대로 잘하는 노동자들이 있었고, 이걸 기반으로 해서 해외 시장이 잘 통한 거지, 이 기반들이 무너져 있는 상태라면 기업들도 신통치 않을 것이다. 그러면 주식이고 부동산이고 진짜 싸서 사모아 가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을 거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그러면 이런 기반으로 봤을 때 주식시장이 오르면 팔고 내리면 사고 이런 게 아니라 싼 걸 모아가야 된다라는 거, 싼 게 한 번씩 반응이 오면 팔아야 된다, 이런 정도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해보면 진짜 재미없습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 자체도 예전처럼 우리가 집중적으로 뭘 해서 경제적 자유인이 되자라는 거는 이제 방법적으로 조금 돌아가야 되지 않을까. 주식만으로는 안 되니까 <laughs> 다른 걸 겸해서 가야 되겠다. 요렇게 구조를 좀 보완을 해서 갈 수밖에 없겠다. 요렇게 가는 게 맞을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장이 계속 어렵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대형주만 올랐기 때문에 중소형주들은 암흑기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 중소형주가 암흑기가 된 건 아무래도 그 대형주 말고 중소형주들이 그나마 이건 큰 문제로 되지는 않았는데, 대형주만 올랐고 중소형주들은 계속 지금 바닥을 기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체감으로는 나쁜 상황일 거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장기화되면 스트레스까지 받게 되는. 그리고 이 중소형주들이 이렇게 장기간 약세가 된 건 아마 제가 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 중소형주를 가지고 해먹는 이 자금들이 존재를 했을 겁니다. 일종의 그 세력이라고 하는 자금들이 존재를 했을 거고, 이게 이번 정권 들어가지고 수사를 통해서 다 작살이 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그 라더견 쪽 자금이라든지 이런 자금들이 다 박살이 나니까 중소형주의 수급이 안 돌게 됩니다. 이제 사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럼 중소형주들이 사줄 사람이 없고 주가도 계속 떨어진다. 그러면 그냥 이대로 말라 죽어야 되느냐? 아니면 뭉쳐가지고 최대 주주하고 한판 붙어야 되느냐, 아니면 그렇게 좀 더 경영을 알차게 할 수 있게 목소리를 내야 되느냐 등등. 이제 주주권에 대해서 대형주가 아니라 중소형주에서 주주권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있으면 팔지를 못합니다. 그 어떤 유동성을 공급하던 쪽을 다 죽여놨기 때문에 중소형주들이 살아난다라는 것은 과거처럼, 과거에 보면 뭐 기다리다 보면 한 번씩 급등하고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필요악인 존재들을 다 죽여놨기 때문에 기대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대로 그냥 말라가느냐, 아니면 뭐 뭉쳐서 최대주주가 한번 붙고 나서 끝내느냐. 많은 종목에서 그런 기로가, 아니, 많은 종목에서 주주들이 그런 기로에 설 텐데, 뭐 예를 들면 캐스텍코리아 같은 경우, 여기는 뭔가 좀 분위기가 활력이 있습니다. 이 활력은 어디서 오는 건지를 생각을 해보면, 아무래도 이제 그 주주 간에 굉장히 비슷한 주식을 갖고 있고, 이 회사는 <clears throat> 아마 이 회사는 투자회사이기 때문에 아마 중립일 것이다. 그럼 지분이 비슷하다. 그리고 회사는 유증까지 불렀다. 유증을 불렀다는 것은 소액주주들한테 표를 한 표도 얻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유증 불러놓고 표 달라 그런 거는 그 죽방 날려도 무죄입니다. 그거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자기네들 지분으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유증을 불렀기 때문에 앞으로 표 대결로 가면 무조건 지게 돼 있습니다. 이쪽은. 그래서 여기서 최근에 활력 같은 경우는 뭔가 회사에 변화가 있을 거다. 아니면 이쪽에서 자기네도 표만으로 이겨야 되니까 뭔가 방어를 할 거다. 이 두 가지인데, 제가 알기로는 자금이 거의 없다 라고 보면 뭔가 변화가 있을 거다. 이제 사실상 회사의 주인이 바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뭔가 그런 변화에 대한 어떤 기대가 조금씩 반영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정상적인 흐름이고, 뭐 중소형주들이 급등을 하고 이런 거는 그 정부가 다 죽여놓은 그런 필요악 같은 존재들로 인해서 그 필요악 때문에 사실 중소형주에서 큰 수익을 벌 수도 있고 또 그것 때문에 큰 손실을 볼 수도 있지만, 사실 저는 있는 게 좋냐 없는 게 좋냐라고 하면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없으니까 뭐 죽을 <laughs> 맛이지 않습니까 이게. 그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중소형주들은 이제 주포들이 다 죽었다, 없다. 그래서 에이치케이 같은 종목, 이게 무슨 1,500원 가면 사실 옛날 같으면 이거 무조건 사야 되는 겁니다. 이 가격이면. 그런데도 살 사람이 없습니다. 팔 사람만 존재를 하고, 이게 중소형주 전체에 있는 현상인데, 결국은 뭐 대성파인텍처럼 뭐 빠질 때까지 빠져가지고 최대주주가 메롱하고 그냥 신주 40억 찍어가지고 그것도 존재하지도 않는 가격, 차트에는 존재하지도 않는 가격에 찍어가지고 이제 10%짜리 주주였지만 저는 30%짜리 주주가 됩니다. 40억을 찍었더니 시총에서 800원까지 10% 할인까지 받아가지고 거의 15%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24% 정도 되는 주주가 됐는데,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 추가로 또 발행 계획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70억 정도 생각을 하고 있다는 그런 소문이 있습니다. 근데 40억이 나왔으니까 한 30억 정도는 더 찍지 않을까 나중에. 그리고 또 하나가 이 회사가 적자를 보는 이유인데, 제가 생각할 때 한 번 더 증자가 있으면 결국은 한 번 더 증자가 있다면 이 회사 주식은 사는 게 맞지 않나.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 회사의 그냥 재무만 본다면 적자입니다. 계속 적자인데 이 적자가 어떤 적자냐. 최대 주주가 실컷 해먹고 월급 받을 거 다 가져가고 법인카드 쓸 거 다 쓰고 차 쓰고 뭐 쓰고 온갖 거 다 써가지고 만들어진 적자고 앞으로 희망이 없다. 이런 거면 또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 같은 경우는 계속 제품 개발에 매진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한 그 대우컴프레셔라는 회사도 계속 제품 개발비로 들어가서 한 60억 정도 들어갔는데 결국 제품이 잘 팔리니까 이제 막 돌기 시작합니다. 좋은 온기가 돌기 시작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회사도 이제 조금 더 기존의 거래처보다 한 3배 정도 매출이 발생할 수 있는 쪽과 거래가 텄었고, 그때 이런 반응이 나왔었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최대 주주가 지분을 늘렸고, 지분을 늘렸다는 얘기는 진짜 좀 얌체 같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더 이상 내릴 자리가 없고 나는 여기서 이제 지분 늘려가지고 확실하게 지배권을 굳히겠다. 그 얘기는 뭐냐면 앞으로 이제 오를 일만 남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단순 투자로도 괜찮지 않나. 지배구조 개선과 관련된 부분은 이제 기대하기 힘들겠지만 단순 투자로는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 좋아질 거니까. 네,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주포가 죽었기 때문에 이 좋아진다는 게 과연 <laughs> 좋아져도 주가가 안 오르면 그만인 거라서 안 사면 그만인 거고, 네, 그런 상태가 되는데, 그런 주포가 없는 상태로 개인 투자자들이 중소형주의 진가를 알아보고 매수를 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한 2, 3년 정도. 근데 주식시장 자체에 대한 또 관심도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고려하면 더더욱 좀 기대할 부분이 크지 않는 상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제노레이 계속 내리니까 이제 자사주 신탁계약 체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뭘 안 하는 게 아닙니다. 뭘 하긴 합니다. 보면 돈도 잘 벌고 주주 환원 정책도 뭔가 없지는 않습니다. 자사주를 계속 사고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 이걸 지금도 40억을 사면 5% 정도 더 사는 겁니다. 아니, 얘네들은 할 만큼 하는데 주가가 안 오르는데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안 오르면 모르겠지만 해도 안 오르니까 이건 뭐 별 수가 없는 거긴 한데, 예, 그래도 뭐 회사에서 이제 자사주도 매입하고 하니까 더 이상 심하게 내려가지는 않을 거다라는 좀 안도감은 가질 수 있습니다. 뭐 저도 돈만 있으면 많이 살 건데 아시다시피 돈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laughs> 뭐 돈이 없는 게 지금 없는 게 아니라 뭐 올해 내내 없을 것 같고 내년 돼도 뭐 참 옛날이 좋았는데, 예. 그래도 뭐 또 <laughs> 세상이란 게 그렇지 않습니까? 열심히 하다 보면 또 바뀌는 거고 또 좋아지는 거고, 예, 그런 게 이제 많은 부분에서 어떤 변화가 축적이 되고 노력이 누적이 되고 이러다 보면 한번 전환할 때 터지게 되는데, 제가 길을 봤기 때문에 뭐 저는 다시 한번 잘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 전체가 예, 잘 될 거라고 보고 있고, 그게 그 기반은 이렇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최대한 태양광 투자를 많이 해서, 이 태양광도 뭐 위험이 없는 건 아니지만 많이 하면 할수록 그걸 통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태양광 규모가 커지면서 에스케이 쪽에서 완공된 태양광 발전소를 매입하고 싶다라는 그런 의사 교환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하나 건너서긴 하지만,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잘 되고, 여기서 나오는 매월 발생하는 현금을 가지고 주포가 떠난 중소형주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매달 나오는 현금으로 이걸 사모아 간다면 이제 우리가 주포가 되는 거고, 좋은 가격에 잘 사다 보면 우리가 회사의 주인이 되는 거고, 요런 어떤 큰 틀에서의 지금 시장 트렌드하고 맞는 게 아니라 앞으로 시장 트렌드하고 맞는 이런 투자가 될 겁니다. 이게 장기 불황에서 결국 싼 거 외에는 답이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요거를 만들어가면, 이걸 만드는 계기가 결국은 뭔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해결을 하다 보니까 이런 방법들이 나오고 이걸 만들어 가고 있는데 온 에너지를 집중하는 거고, 그래서 나쁜 계기가 결국은 좋은 계기가 돼서 잘 완성만 된다면 정말로 이 나쁜 시기에 여기 계신 분들은 태양광 모니터링 앱을 보면서 해외여행을 다니고 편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이다. 물론 이제 충분히 경제적 자유인에 도달하신 분들은 큰 관심이 없으시겠지만 매달 빠듯한 분들, 사실 요즘 월급이 한 1,000만 원 안 되는 이상은 대부분 다 쓰게 되니까 그 빠듯한 일상에서 태양광을 통해서 매달 300이든 500이든 추가가 됐을 때 그 숨 쉬는 게 달라지는 그 아주 질적 개선이 큰 그런 일들. 특히 앞으로 아파트 가격이 안 오른다 그러면 그냥 집 팔고 한번 <laughs> 월세로 살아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이 전환한 게 분명히 나쁜 일로 인해서 이런 쪽으로 방향을 틀게 됐지만 좋은 일이 될 수 있을 거죠. 그게 우리 살아가는 세상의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어렵지만 점점 재밌는 일이 많이 생길 거고, 제노레이 같은 경우도 그럴 겁니다. 결국은 어느 시점에 우리 태양광의 규모가 커지면 제노레이가 싸니까 매월 나오는 수익으로 모아갑시다 라고 했을 때 우리가 그걸 불법적인 행위를 한다든지 그런 게 아니라 결국은 쌀 때마다 사 나가다 보면 주가가 싸질 수 없는 거고, 그리고 이 회사가 돈도 잘 벌고 자사주도 사고 그러다 보면 서서히 주가가 이제 제자리를 찾아갈 것인데, 그게 6,000원 하다가 10,000원 가면 거의 60% 이상 수익입니다. 60% 이상 수익이 한 3, 4년에 걸쳐서 일어났다. 그래도 나쁘지 않은 수익률인 겁니다. 은행 이자하고 비교하면 앞으로 은행 이자가 1%, 0%가 될 건데 그걸 따지면 나쁘지 않을 거니까 그런 어떤 확실한 목표, 요런 방식으로 요 재테크의 어떤 기준을 잡아야 되겠다. 그리고 재테크의 중심은 결국은 현금이 나올 수 있는 자산이어야 되는데, 그게 과거에는 상업용 부동산이었고 상가 같은 거, 요즘은 상가 샀다가 망합니다. 장사해도 망합니다. 안 망할 게 없이 이거밖에 없더라. <laughs> 이걸 통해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고 나서 투자를 하면 훨씬 잘 될 거다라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장 종료 후 시장 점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